장남은 왜 씨이오가 많을까요? 미국 국립경제연구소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오십만 명을 삼십 년간 추적했습니다. 태어난 순간부터 사십오 세까지 모든 기록을 분석했습니다. 출생 순서, 학교 성적, 군 입대 심리검사, 직업, 연봉까지 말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똑같은 부모에게서 태어났는데 첫째와 둘째의 인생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직업도, 연봉도, 심지어 성격까지 달랐습니다. 영향인자를 검토하고 분석하였습니다. 유전적 차이인지 아니면 다른 요인이 있는지 말입니다. 연구팀은 오십만 개의 서류를 전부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 만에 충격적인 진실을 발견했습니다. 연구팀은 오십만 명의 데이터에서 한 가지 공통점을 찾았습니다. 십팔 세 때 받은 군 입대 심리검사였습니다. 스웨덴은 모든 남성에게 징병검사를 실시합니다. 이때 신체뿐 아니라 정신도 검사합니다. 리더십, 책임감, 감정 안정성, 사교성까지 측정합니다. 오십만 명 전원이 동일한 기준으로 평가받은 겁니다. 연구팀은 이 점수를 출생 순서별로 나눴습니다. 검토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장남들이 모든 항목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특히 리더십과 책임감에서 차이가 컸습니다. 감정적으로 더 안정적이고 더 사교적이고 더 주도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똑같은 부모, 똑같은 환경에서 자랐는데 왜 성격이 다를까요? 연구팀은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십삼 세 청소년 수천 명과 그들의 부모를 인터뷰했습니다. 질문은 간단했습니다. 자녀와 학교 공부에 대해 얼마나 자주 대화하나요? 부모들은 당연하다는 듯 대답했습니다. 당연히 자주 이야기하죠. 연구팀은 다시 물었습니다. 첫째 자녀와 대화하는 빈도와 둘째 자녀와 대화하는 빈도를 따로 생각해 보세요. 부모들의 표정이 변했습니다. 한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첫째 때는 매일 저녁 책가방을 같이 정리했어요. 무슨 숙제가 있는지, 어떤 과목이 어려운지 다 물어봤죠. 그런데 둘째가 태어나고 나니까 시간이 없더라고요. 첫째가 동생 챙기는 걸 보면서 안심했고요. 다른 아버지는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장남에게는 매일 저녁 물어봤습니다. 오늘 뭐 배웠어? 시험 준비는 어때? 이런 식으로요. 둘째한테는 글쎄요, 일주일에 한두 번? 의식하지 못했는데 확실히 차이가 있었네요. 데이터가 이를 증명했습니다. 부모들은 장남 장녀와 학업에 대해 훨씬 더 자주 대화했습니다. 둘째, 셋째와는 그 빈도가 현저히 낮았습니다.
의도하지 않았지만 첫째에게 시간이 집중됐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장남 장녀들은 십 대 시절 책을 더 많이 읽었습니다. 둘째보다 독서량이 많았습니다. 숙제 시간도 더 길었습니다. 둘째보다 평균 삼십 분 더 공부했습니다. 티비 시청 시간은 반대였습니다. 둘째보다 적게 봤습니다. 부모의 관심이 학습 패턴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학습 패턴이 성격을 만들었습니다. 책을 많이 읽으면 사고가 깊어집니다. 숙제를 성실히 하면 책임감이 생깁니다. 계획적으로 공부하면 자기 관리 능력이 생깁니다. 이 모든 것이 장남장녀에게 집중됐습니다. 연구팀 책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모는 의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첫째에게 더 많은 시간을 쓰고 그 시간이 성격을 만들고 성격이 미래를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혹시 유전적 차이는 아닐까요? 연구팀은 특수한 케이스들을 찾아냈습니다. 어느 가정의 장남이 어린 나이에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원래 둘째였던 아들이 그날부터 사실상 장남이 됐습니다. 부모는 무의식적으로 이 아이를 다르게 대했습니다. 더 많은 대화를 나누고 더 큰 책임을 줬습니다. 십팔 세가 됐을 때 이 청년의 심리검사 점수를 확인했습니다. 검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생물학적으로는 둘째였지만 성격은 장남이었습니다. 리더십 점수가 높고 책임감이 강했습니다. 그리고 감정적으로 안정적이었습니다. 이와 유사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둘째로 태어났지만 입양돼 다른 가정의 첫째가 된 아이들이었습니다. 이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새 가정에서 장남 역할을 하면서 장남의 성격으로 변했습니다. 가정환경에서의 위치가 자아를 형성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연구팀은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렇다면 형제 구성도 영향을 미칠까요? 데이터를 세분화했습니다. 남동생만 있는 장남과 여동생만 있는 장남을 비교했습니다. 차이가 극명했습니다. 남동생이 있는 장남들은 리더십 점수가 더욱 높았습니다. 여동생만 있는 장남보다 평균적으로 더 높았습니다. 같은 성별 동생이 있을 때 장남의 리더십이 더 강하게 발달했습니다. 왜일까요? 연구팀은 가정 내 역할을 분석했습니다. 남동생이 있는 장남들은 부모로부터 더 많은 기대를 받았습니다. 동생한테 모범을 보여라, 남자답게 행동해라 이런 말을 더 자주 들었습니다. 동생도 형을 따라하려 했습니다. 같은 성별이니까 비교가 쉬웠습니다. 형은 자연스럽게 모범이 돼야 했습니다. 이 역할이 리더십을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남동생이 있는 장남들은 달랐습니다. 책임감이 더 강했습니다. 동생을 챙기는 역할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습니다. 부모가 없을 때 동생을 돌봤습니다.
이 경험이 리더십으로 연결됐습니다. 반면 여동생만 있는 장남은 그럴 필요가 적었습니다. 성별이 다르니 가정 내에서 부모에게 비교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오빠로서의 역할은 있었지만 장남으로서의 압박은 덜했습니다. 연구팀은 미국 데이터도 확인했습니다. 씨이오 백오십 명의 출생 순서를 조사했습니다. 장남들 중 씨이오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둘째보다 이십사 퍼센트 많았고 셋째보다는 이십구 퍼센트 많았습니다. 장남 비율이 예상 수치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건 형제 구성이었습니다. 남자 씨이오 중 형이 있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반대로 남동생이 있는 경우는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여자 씨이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언니가 있는 경우는 드물고 여동생이나 남동생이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패턴이 분명했습니다. 그런데 더 흥미로운 발견이 있었습니다. 중국 기업 씨이오들을 분석한 연구였습니다. 출생 순서뿐 아니라 경영 스타일까지 조사했습니다. 장남 씨이오들은 보수적으로 검증된 투자를 선호했습니다. 그리고 위험을 최소화하여 안정적으로 회사를 키웠습니다. 또한 회사의 신용평가 등급이 높았습니다. 둘째, 셋째 씨이오들은 정반대였습니다. 공격적 투자를 했습니다. 선도적인 신기술에 돈을 투자하며 위험을 감수했습니다. 혁신적이지만 불확실한 프로젝트를 선택했습니다. 왜 이렇게 다를까요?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장남은 부모를 닮으려고 합니다. 가족의 기준을 유지하는 게 자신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형답게 행동해라, 동생한테 모범을 보여라 이런 말을 수천 번 듣고 자랍니다. 신중함이 체화됩니다. 반대로 둘째, 셋째는 다른 전략을 씁니다. 형이나 누나와 같은 방식으로는 부모의 관심을 못 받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길을 선택하고 결정합니다. 이에 따라 더 대담하고 창의적인 방향으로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결국은 이게 성격으로 굳어집니다. 부모의 말도 다릅니다. 장남에게는 신중하게 생각해라, 책임감 있게 행동해라 라고 합니다. 둘째, 셋째에게는 내 방식대로 해봐라, 형이랑 다르게 해도 되라고 합니다. 이런 말을 수천 번 반복하면 뇌가 학습합니다. 장남의 뇌는 신중함과 책임감 회로가 강화됩니다. 둘째, 셋째의 뇌는 창의성과 위험 감수 회로가 강화됩니다. 연구팀은 결론을 도출했습니다. 출생 순서 그 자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그로 인해 받는 환경입니다. 부모의 시간, 형제와의 경쟁, 가족 내 역할. 이 세 가지가 성격을 만들고 성격이 인생을 결정합니다. 이 연구 결과가 발표되자 전 세계가 주목했습니다. 호주, 브라질, 덴마크, 인도, 노르웨이, 한국, 미국에서 같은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세계 열다섯 개국 백만 명 이상을 분석했습니다. 결과는 모두 동일했습니다. 문화권과 상관없었습니다.
동양이든 서양이든 개인주의든 집단주의든 패턴은 같았습니다. 장남은 씨이오나 고위직으로, 둘째, 셋째는 창업가나 자영업자로 가는 경향이 뚜렷했습니다. 기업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 경영 컨설턴트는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회사가 안정기라면 장남 출신 씨이오를 찾으세요. 신중하고 검증된 전략을 선호합니다. 반대로 위기 상황이라면 둘째, 셋째 출신을 찾으세요. 과감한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신용평가사들의 데이터를 보면 장남 씨이오 회사의 신용등급이 더 높았습니다. 리처드 브랜슨은 막내입니다. 버진그룹을 창업해 항공, 통신, 우주까지 진출했습니다. 그는 자서전에 이렇게 썼습니다. 형과 누나는 부모님이 원하는 안정적인 길을 갔습니다. 저는 달라야 했습니다. 관심을 받으려면 더 큰 일을 해야 했죠. 그래서 모험을 택했습니다. 빌 게이츠도 둘째입니다. 하버드를 중퇴하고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했습니다. 에이브러햄 링컨도 둘째였습니다. 출생 순서는 경향일 뿐 운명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부모는 모릅니다. 자신이 첫째에게 더 많은 시간을 쓴다는 사실을, 둘째, 셋째와는 대화 빈도가 다르다는 걸 의도하지 않았지만 그 차이가 자녀의 성격을 만들고 성격이 진로를 결정합니다. 만약 이 사실을 안다면요? 의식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둘째, 셋째에게도 같은 시간을 줄 수 있습니다. 책임감을 기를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반대로 둘째, 셋째로 태어난 사람들도 자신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 나는 안정보다 모험을 선택할까? 왜 검증된 길보다 새로운 길이 끌릴까? 이유를 알게 됩니다. 그 성향을 약점이 아닌 강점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성공한 창업가 중 상당수가 둘째, 셋째 출신입니다. 위험을 감수하는 성향이 혁신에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출생 순서는 당신이 어떻게 자랐는지 보여주는 단서입니다. 하지만 어디로 갈지까지 결정하진 않습니다. 오십만 명을 삼십 년간 추적한 연구 결과는 우리가 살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바가 있습니다. 장남 장녀는 씨이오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둘째, 셋째는 창업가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 차이는 유전이 아닙니다. 환경입니다. 부모의 시간, 형제와의 역할, 가족 내 기대. 이 세 가지가 성격을 만들고 성격이 진로를 결정합니다. 출생 순서는 시작점일 뿐입니다. 도착점은 당신이 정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